기계식키보드 무선의 새로운 혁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 큐센 Q104 LCD 풀윤활 가스켓 유무선 블루투스 기계식 키보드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제품입니다.
Artlist.io.
풀윤활 가스켓이 적용되어 부드럽고 정교한 타이핑감을 제공하며 하이무 저소음 설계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블루투스 무선 연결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하며 깔끔한 핑크솔트 색상은 세련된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탁월한 내구성과 우수한 타건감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으며 사용자 맞춤형 설정이 가능해 개인의 취향에 딱 맞는 키보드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기계식 키보드로 업무와 게임 모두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